전라남도가 과학기술정보통신부의 핵융합 핵심 기술 개발 및 첨단 인프라 구축 사업 부지 유치 공모에 나섰다고 전했습니다. 도는 21일 인공태양 연구시설 전남 유치 대응 킥오프 회의를 열고 본격적인 유치 활동에 돌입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회의는 김영록 전남도지사의 주재로 관련 기관장과 실국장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으며 정부 주도의 대형 국책사업인 인공태양 연구시설 유치 전략을 집중 논의했다고 전했습니다. 전남도는 이번 공모 유치를 위해 이미 2021년부터 단계적 준비를 진행해왔습니다. 타당성 조사 용역을 시작으로 관산 학연 협력 포럼을 개최하고 7개 기관과 업무 협약을 체결하는 등 체계적인 유치 전략을 마련해왔다고 밝혔습니다. 2024년 들어서는 인공태양 연구시설 유치 전담 TF팀과 전남도 한전, 컨텍, 나주시 실무 TF팀을 구성했으며 국내 최고 핵융합 및 플라즈마 전문가들이 참여하는 자문단을 발족하고 연속 자문회의를 개최하는 등 실질적인 산학연 협력 네트워크를 한층 강화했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인공태양 연구시설 후보지로 꼽히는 전남 나주시는 연구와 산업 생태계를 동시에 갖춘 최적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에너지밸리 혁신 도시를 중심으로 교육, 문화, 의료 인프라가 잘 구축되어 있고 지진이나 자연재해 위험이 적은 단단한 화강암 지반을 보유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부지 확장성이 뛰어나며 2020년 방사광 가속기 유치 준비 당시에도 지반 안정성을 검증받은 바 있다고 밝혔습니다. 국내 유일의 에너지 특화 대학인 한국에너지공과대학교와 한국전력공사 그리고 670여 개의 전력기업이 밀집해 있어 에너지 산업과 연구 생태계가 완비되어 있다는 점 또한 전남의 큰 강점으로 꼽힌다고 전했습니다. 김영록 지사는 전남도는 인공태양 연구시설 유치를 위해 오랜 기간 철저히 준비해왔다며 과거 방사광 가속기 공모 경험을 바탕으로 이번 사업을 반드시 전남에 유치하겠다고 강한 의지를 밝혔습니다. 김 지사는 이어 전남은 한국에너지공대를 비롯해 인공태양 연구시설을 수용할 수 있는 과학적 기반과 인프라, 연구 역량을 모두 갖춘 지역이라며 인공태양 연구시설 유치를 위해 각계의 적극적인 참여와 관심을 부탁드린다고 당부했습니다. 한편 과학기술정보통신부는 유치계획서 심사, 현장조사, 발표 평가를 거쳐 오는 11월 말 최종 후보지를 결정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전남도는 공모 일정에 맞춰 사업 제안서 작성과 관련 자료 준비에 만전을 기하는 한편 정부 및 관계기관과 긴밀히 협력해 유치 경쟁에서 우위를 확보하겠다는 방침을 밝혔습니다.
인공태양은 바닷물에서 얻은 중수소와 삼중수소를 연료로 사용해 태양의 에너지 생성 원리를 지구에서 구현하는 차세대 청정 에너지 기술로 수소 1g으로 석유 8톤에 맞먹는 전력을 생산할 수 있을 만큼 효율적이며 이산화탄소 배출이 거의 없어 탄소 중립 실현에 최적화된 에너지로 평가된다고 지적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이홍태 기자가 도민일보 2면의 소식을 전해왔습니다.